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벚꽃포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벚꽃포차는 여좌동 주민분들을 모시고 인생 이야기도 들어보고 여좌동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신개념 토크쇼입니다.
저희는 오늘 벚꽃포차 진행을 맡게 된 연희 엄마,
진환입니다.
여좌동 주민분들과 벚꽃처럼 포근하고 예쁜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여좌동의 이야기 벗님들을 모시고 인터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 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대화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명색이 포차니까 우리 모두 잔을 들까요? 빈잔이긴 하지만 네. 자, 이야기로 잔을 채우는 벚꽃 포차 활짝!
시작합니다. 활짝!
꿀꺽 꿀꺽 꿀꺽. <laughs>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여좌동에서 와플 가게를 하고 있는 와플 가게 사장 홍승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홍승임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피플스토리라는 카페는 와플이 정말 맛있거든요. 그리고 샌드위치도 정말 맛있으니까 다음에 한번 같이 연희 엄마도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주세요.
네, 제가 꼭 대접하겠습니다.
<laughs> 꼭 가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홍수님님,
홍승임.
승임, 네.
죄송합니다.
네.
자, 홍승희님.
네.
자, 그러면 언제부터 여좌동에 사신 거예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요.
아,
한 26년 정도 되죠. 지금 살고 있는 건.
가족들이 이사를 하게 되면서 여기로 오시게 된 거네요.
네네. 네. 네.
그럼 가게는 어떻게 그러면 여기서 또 열 생각을 하셨어요?
가게는 원래는 거기를 제가 얻으려고 했던 게 아닌데 저희 올케가 얻으려고 했던데 제가 하게 됐어요.
네. 네.
근데 그 어르신이 이 가게를, 이 집을 팔려고 했던 게 아니었어요. 맨날 내놨다가도 너무 오래 사시다 보니까 이제 또 걷어들이고 또 걷어들이고 하다가 제가 그 집에 저희 막내를 낳고 우유 배달을 했어요.
네. 네.
그때 우유 배달을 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어르신 얘기를 계속 들어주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억수로 찜을 많이 했다 하는데 어떻게 저한테 어르신이 마음의 문을 여시고 저한테 그 집을 저한테 주시는 바람에 제가 거기서 가게를 하게 됐어요.
인연이 돼서. 아, 진심이 인연을 만든 그런, 네,
네, 정말 그래요.
그때 그 인연이 감사하게도 저희 점심을 많이 책임져
이야기네요.
아, 네, 네, 네.
주시고
그렇게 됐어요.
이게 약간 공식적인 질문처럼 되어가고
음,
네.
있는데요.
음, 음,
혹시 그렇다면 실례가 안 되신다면 그 자녀분들의 아버님, 그 남편분이 여좌동 분이신가요?
네. 여좌동 사람은 아니고 고등학교 때 같이 서클했던 친구예요.
아, 네네.
하다 보니까 제가 33살까지 둘 다 결혼을 안 했으면은 한다 이렇게 된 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인연이 돼서 결혼했어요.
영화네요, 진짜. <laughs> 영화 같은 이야기가.
<laughs> 네.
네.
아니, 저희가 이제 몇 번의 인터뷰를 했는데 이게 거의 공식 루트예요.
음. 네. 네.
여좌동 사람 여자들은 결혼을 하면 남편을 데리고 온다.
음. 아, 그렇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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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네. <laughs> 맞네.
좀 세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네, 기록이 지금 계속 남겨져
네.
네.
있습니다.
그러면 여좌동에 사시면서 혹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좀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으실까요?
사실 그 집을 사기 전에 제가 와플 노점을 했어요. 음.
아.
와플 노점을 해서 저희 집 바로 골목에서 노점을 했는데 거기에서 노점을 할 때 제가 다리를 다쳤어요.
음.
근데 다리를 통깁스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노점을 하게 되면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통깁스가 된 상태에서 다른 사람 집 화장실을 사용을 하는데 그 화장실이 퍼스식이었어요.
아, 어떡해.
아,
<laughs> 어떡해, 어떡해.
그래서 앉는 게 너무 힘든 거 알죠?
어. 네.
한 다리 왼다리 이렇게 들어가지고 아 그게 제일 에피소드로 사실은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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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어,
남아요. 다리 통깁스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앉지는 못하고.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상상만 하세요.
네. 하고 상상을 안 하겠습니다.
상상이 되고 있어요, 지금.
네.
<laughs> 아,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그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러면서 아 옆에 있는 가게들한테 노점이니까 조금 많이 치였어요.
네.
아,
음.
그래서 아 가게를 하나 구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제가 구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 노점 바로 옆에 집을 제가 요번에 아니 그러니까는
네네.
음, 음,
사서 지금 가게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네요.
어,
그게 뭐 에피소드 겸 이제 뭐 저희가 가게를 운영하게 된 그런 이유가 됐죠.
이야기.
어.
지금 홍승임님 모자도 와플 같은 모자 쓰시고 오셨는데, 네,
아, 좀 그렇죠.
컨셉인가요?
또,
아, 한 7, 8년 전에 선물 받았는데,
어. 네네.
어,
네.
아, 오래 딱 썼는데, 이 탕을 얼마나 많이
어,
아, <laughs> 굉장히 잘
대는지. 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어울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홍승임님이 또 이 킥보드를 타고 다니세요.
음,
전동 킥보드를 타시고
아.
네.
배달을 다니시는데 너무 멋있어요.
이거 요즘 트렌드 아닌가요? 전동
그러니까요.
네.
킥보드.
네.
네.
아, 앞서 나가시나 봐요. 헤어밴드와 전동 킥보드와 모든 것을.
아, 아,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아, 다리 다친 얘기 전 좀 더 길게 나누고 싶어서요.
음, 음.
이거 얼마 동안 통깁스 하신 거예요?
한 달 동안 했어요.
아, 진짜 하루에 몇 번 화장실 가야 돼요, 그러면?
아, 그때는 이제 노점 한다고 해서 이제 거기 한, 그때 군항제 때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laughs> 너무 바쁠 때.
근데 4, 5일 하고 쫓겨났어요. 그래서 4, 5일 동안만 이제 화장실이 좀 힘들었던 거죠.
힘들었고. 아,
어,
네.
그렇구나. 그 와플 가게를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저희 사영이, 저희 올케의 언니가 여기 요 밑에 또 여좌동이지만 소반이라고 소반 거기에서 와플집을 하고 있었어요.
음. 아, 네네.
근데 이제 외지에서 오다 보니까는 자기 너무 외로워서 한 2년 정도 있다가 이제 갔어요.
음. 네.
자기 집으로 돌아가면서 그 와플 하는 거를 저한테 가르쳐 줬어.
아. 아.
그래가지고 프리마켓 조금 가고 노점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가게를 이제 집을 얻으면서 그 1층을 가게를 하게 된 거죠. 음,
저는 가게 하신 분들한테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네.
많은 손님들을 상대하잖아요.
음.
혹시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을까요?
아, 다행으로 저는 사실은 진상 손님은 없었어요.
아, 네.
네.
다행입니다.
근데 또 그런 건 있어요. 이제 주인이 손님을 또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사실 제가 커피숍 하고 와플을 같이 하지만은 전문적으로 커피를 배우진 않았어요.
너무, 네. 아.
그래서 그냥 커피 기계를 샀을 때 그 사장님이 가르쳐 준 그 정도 전문 그건 아닌데 만약에 손님이 좀 쓰다 하면 제가 물 좀 더 넣어 드릴게요.
음. 네. <laughs>
연하다 하면 샷 하나 더 넣어 드릴게요.
아, 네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고객님들하고 그러니까 손님을 그런 식으로 만들어서 아직까지 그렇게 진상 손님 있고 그렇게는 안 했어요.
네네.
다행으로.
아, 너무 다행이네요.
다 좋았어요.
다행입니다.
다 좋았어요.
아, 이게 이 외모에서 풍겨지는 덕이 있으십니다. 네, 진짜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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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혹시 그러면 그 홍승임님은 여좌동에서 오랫동안 사시고 장사도 하시고 그러고 계신데 여좌동의 hot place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네, 음, 네. 여좌동에 뭐 지금까지 했던 분들이 다 얘기한 곳들이 많이 있죠.
네.
많이 있는데 제가 보니까는 저희 집 앞에
집 앞에. 네.
집 앞에 벚꽃나무가 사실 최고로 빨리 펴요.
네.
그다음에 남 억수로 꽃도 예쁘게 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저희 가게 바로 앞에 있는 벚꽃, 네, 벚꽃 명소입니다.
벚꽃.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사람들이 조롱조롱 매달려 있어요.
아, 조롱조롱 벚꽃이?
조롱조롱 벚꽃처럼 매달려 있어요.
<laughs> 어.
정말. 근데 저희 가게가 뒤로 길고 앞이 짧아요.
네. 네.
그래서 좀 아쉬운 점은 그냥 지나가.
음.
<laughs> 너무
음,
<laughs>
사람들이 많을 때는 뒤통수만 보면서 그냥 지나가.
음.
아.
그런 단점은 있지만 그 바로 앞에 벚꽃이 너무 예뻐서 정말 우리도 눈 호강하면서 가게 앞에서 보고 있어요.
네. 네네.
그 제가 알기로 그 가게 위치가 여좌동 굴다리 있는 쪽이니까 꼭 거기 가셔서 와플 하나 드시고 벚꽃도 구경하시고 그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맞아요. 네.
상상만 해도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가게네요.
네, 사진 잘 나와요.
아, 그러니까요.
사진.
<laughs> 연인들과 함께 찾으면 너무 좋은, 예, 그런 place네요.
맞아요. 네.
자, 벚꽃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요.
음, 음.
벚꽃 하면 뭔가 찬란하다 찬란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내 인생에 난 참 이럴 때 찬란했다.
네.
한번 딱 소개를 해주시죠.
결혼하기 전에.
<laughs>
결혼하기 전에 내 맘대로 막 하고 살 때,
네.
어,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음,
그때 나는 무엇을 마음대로 하는 게 제일 좋더라.
내 번 거 내 맘대로 쓰는 거.
아, 어디에 주로 쓰셨어요?
그게 사실은 제가 지금 이제 토탈 공예처럼 뭐 와플도 팔고 하지만 손으로 만드는 건 다 좋아해요.
아, 네네.
그래서 그때 번 거는 싹 다 뭐 페인팅을 한다든지 바느질을 한다든지 자수를 한다든지 일단 손으로 하는 핸드메이드 이런 거 배우는데 돈을 내 마음대로 다 썼어.
네. 음. 아, 네. 아, 너무 부러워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똥손이라서 만지면 만질수록
어,
네. 그때가 제일 좋았습니다.
망가지는데 이런 금손들을 너무 부럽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여좌동에서 공방도 운영하시고 계십니다.
네.
아니, 지금 너무 몇 가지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토탈공예. <laughs> 토탈공예, 토탈공예예요.
<laughs>
그러면 홍승임님은 여좌동 주민으로서 여좌동의 자랑거리를 하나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여좌동의 자랑거리. 근데 보통 다른 곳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살다 보니까는 이제 마음에 맞는 벗들을 만나게 되는 거.
네.
있다 보니까는 나이는 어리지만 근처에 뭐 도자기 하는 애라든지 이제 소위 말로 도자기 집에 오는 노예라고 얘기해요. 도와주러 오는 친구, 그 노예라고 얘기하고 어떤 애는 뭐 노비라 해서 깜짝 놀란 일도 있지만은 그런 애들이라든지 그다음에 바로 옆에 강아지 집이라든지 애견샵 이렇게 또 어린 애들 만났는데도 이제 제가 나이가 있는데도 같이 서로 재밌게 이렇게 지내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런 사람들을 만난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음.
이게 제가 계속 인터뷰를 진행하다 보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결국에 남는 건 사람이라는 게 너무 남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러면 소중한 사람이 딱 한 명 있다면 막내!
음, 음, 네. 우리 막내.
아, 좋아요. 제가 이 자리를 위해서, <laughs> 이 시간을 위해서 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막내에게 영상 편지를 한번 띄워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어, 아, 막내만 얘기하면 좀 그런데 우리 둘째도 좋아합니다.
네.
첫째도 좋아하고요.
<laughs> 그러면 아이들에게, 우리
네.
네.
아이들. 근데 아이가 셋이나 있으신가요? 아,
네. 제가 늦게 갔지만은 급하게 막, 예, 줄줄이 타타타닥 이렇게.
줄줄이. 여기 조명 때문인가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얼굴에 고난이 안 보이세요. 조명이 너무 좋은가요?
아, 밤에 못 자요. 밤에 못 자요.
<laughs> 그러면 아이들에게 한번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우리 첫째 세진이 너무 FM이라서 조금 걱정은 되는데 좀 바깥쪽으로 좀 외향적이면 좋겠고요. 우리 둘째 너무 외향적이라서 조금은 내성적이면 좋겠고요. 우리 막내 너무 형하고 누나를 너무 깔봅니다. 형하고 누나는 엄마 아빠 대신입니다. 그래서 형 이제 너희 세 명이 좀 똘똘 뭉쳐서 잘 지내면 좋겠다. 여기까지 할게요.
아, 네. <laughs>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엄마의 마음.
그러면 혹시 아까 찬란한 순간에 얘기를 했었는데 벚꽃이 와 이렇게 찬란하게 피어 있다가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랬을 때 혹시 인생에서 홍승임님이 좀 가장 힘드셨을 때나 좀 슬럼프였을 때가 있을까요?
네. 지금 시기예요.
아, 지금이요?
왜냐하면 이게 돈이 제일 문제가 아니고 자식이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 둘째가 중인데 지금 억수로 사춘기를 겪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요.
아, 네.
요즘 울고 싶은데 또 애들 앞에서 울면은 이게 너무 약해 보일까 봐.
아.
아, 이 속으로 삼키는 이 마음이 우리 아들한테 오늘 좀 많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잘 전달되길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꼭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네.
아들아, 엄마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단다. 오늘 힘들어하는 엄마를 위해서 자, 한 번 더 마음을 다잡아 주세요.
네.
<laughs>
그럼 그런 순간들 속에서 좀 위로가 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위로가 되는 거는 지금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아직까지도 저희는 네, 모이고 있고 진해에 좀 많이 살아요.
모여요. 아.
그래, 그러고 이제 뭐 중국에도 살고 뭐 서울에도 살지만은 걔네들을 안 봤어도 뭐 그냥 어제 만난 것처럼 그렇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 항상 일주일에 진짜 두세 번은 항상 만나요.
음. 음.
그래서 그 친구들이 제일 도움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이렇게 진솔한 이야기를 여기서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 이제 오늘 또 이야기로 잔을 채운 벚꽃포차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네. 벌써요.
더 이야기할까요?
벌써요?
더 이야기할까요?
더 할까요? 더 할까요?
<laughs> 더 이야기.
시간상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더 할 수 있습니다. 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잠시만요.
또 이렇게 따뜻한 얘기들 나눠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벚꽃포차가 또 온기가 넘치는
네.
네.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잔을 들고 이야기로 꽉 채워진 벚꽃포차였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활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